안녕하십니까. 천연보석 연구회 대표 임재천입니다. 산마니아TV이긴 하지만 이제 저희가 공식 정식으로 이제 고유 번호증이라든가 법인으로 설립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여태까지 말로만 이렇게 했던 우리 천연보석 연구회가 발족이 돼서 출범을 하게 되었고, 이제 그 큰 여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그 이후에 너무 섭섭해서 참 몇 가지 요번에 원석에서 보냈던 것을 또 왔습니다. 해서 올려드리면서 우리 임원 명단은 여러분 저 오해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확한 주소까지 우리 임원 명단입니다. 이사들 명단이고요. 실질적으로 요거는 복사본이기 때문에 지울 수 있었어요. 그 정확한 주소까지 다 하는 것은 좀 무리인 것 같아서 지웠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통장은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저한테 보내시는 것도 아니고 회비라든가 이제 이쪽으로 잘 보시고 보내시면 됩니다. 물론 나중에 문자로 보내게 되겠지만은 일단은 이렇게 이제 우리 회원님들은 이 통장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고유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유번호는 이렇게 다 나와 있죠. 천연보석연구회라고 해서 우리가 정식으로 발족이 된 겁니다. 이 사업자가 아닌 법인이 아닌 단체 뭐 이런 거를 이제 뭐 여기 쭉 나와 있지만은 이 세무에 정확하게 허가 신청 받아서 허가 번호를 땄습니다. 그 다음에 건물 무상사유 승낙서, 이거는 제 건물 제 가지고 있는 그 자체에다가 우리 사무실에 사무소를 연구회를 발족을 한 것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잘 아시다시피 이것은 어떤 개인이 이렇게 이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정확한 회원이라든가 그거를 관리할 수 있는 여러 사람이 저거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얼마 남질 않았습니다. 우리 발족식이 얼마 남질 않았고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주소도 있고 여기 있죠. 여러분 회원에 가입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회원을 가입하시고자 하신다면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건 뭐냐면 유색보석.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자꾸 오해를 하시는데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우리가 다이아몬드, 꼭 다이아몬드나 이런 거를 자칭하지 마시고 그거 아니래도 이렇게 아름다운 이 보석이 연출이 되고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크게 커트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 30캐럿 이상 되는 겁니다. 30캐럿 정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물론 이제 천연 다이아보다는 못하겠지만은 저는 인조 다이아보다 번쩍거리는 인조 다이아보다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 또한 이게 저는 블랙인 줄 알았었는데요. 블랙이 아닙니다. 아주 진한 그 커피, 진한 커피색이 나죠, 여러분. 커피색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인감 도장까지 다 이렇게 협회 도장까지 다 마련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이 출범하는 거는요, 고가의 뭐 다이아다 이렇다 이런 거를 자꾸 선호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은 유색, 보석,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색깔이라든가 가공해서 연마해서 커트해서 이렇게 아름다웠게만 된다 할지라도 그 보석의 가치는 충분합니다. 저희는 그렇게 할게요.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첫 애초부터 엄청 비싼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 마음을 뒤집어 놓는 것보다는 천천히 하나하나 이렇게 개선해서 나가다 보면 이 시장이 형성이 되고 원석에서 나오는 이런 아름다움을 창출해낼 수 있고 앞으로 진보적이고 발전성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자, 전도? 전도가 뭔 필요 있습니까? 저 안 하기로 했잖아요. 그 다음에 조명도 내가 안 틀을 거예요. 그거 뭐 하면 뭐합니까? 이렇게 그냥 낮에 아무 불빛도 없이 이렇게 찍어도 아름다운데 뭐 굳이 그거를 갖다가 뭐 내세우려고 할 필요도 없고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판단하고 우리나라 짱돌에서 시작됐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제가 짱돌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짱돌에서 이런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고 가공할 수 있고 참 사파이어급 되는 이런 보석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이거만 해도 얼마나 값집니까, 여러분?
그리고 말로만이 아닌 이제 협회로서 연구회로서 앞으로 해나갈 것을 서로 충실히 해나간다면 진짜 여러분들도 이 보람된 그 취미생활과 그 다음에 얼마 들이지 않고라도 내 1년 내내 이렇게 즐길 수 있고 같이 화합할 수 있는 그런 공존된 이 만남을 제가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일반 회원님들 궁금하실까 봐서 제가 여기에 명성이나 명칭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물론 이제 회장으로 돼 있고요. 이제 대표지만 회장으로 했고요. 부회장님은 주경민이신데 국경민으로 이게 돼 있어요. 이거는 지금 잘못된 겁니다. 이거 반드시 요거는 좀 시정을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총무이사, 그 다음에 홍보이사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이사님들이 다 발족이 됐습니다. 요거는 지금 새로 또 이게 저걸 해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오늘 이거를 올려드리냐고 요거는 잘못된 거는 알지만 제가 요거에 대한 거 이것도 서류 또 다 들어가야 돼요. 이거 이제 우리 법무사님이 조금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변함은 없습니다. 천연보석 연구회라는 그 자체는 어차피 명으로 이렇게 기재돼서 나온 거기 때문에 변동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무서부터 이런 허가가 다 끝났고 모든 것은 다 끝났다고 봅니다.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걸 잘 기억해 주셨다가 연락 주시면 바로 입력해서 회원 등재를 해드릴 거고요. 왜 그게 필요하냐면은 저희가 이제 증명사진이나 이렇게 해서 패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일단은 처음으로 시작하는 단계에서 충남이면 충남, 대전이면 대전, 뭐 아니면은 서울이면 서울, 거기에 명찰식으로 패스를 만들 겁니다. 일단은 성함하고 패스를 만들어서 다 이게 이제 지급하게끔 제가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아, 어디서 오신 누구라는 거를 바로 우리 회원님들끼리 서로 알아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그 다음에 회원 명부라든가 이런 거는 차후에 또 올려드리는 걸로 하고요. 오늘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거는 이렇게 이제 고유번호라든가 이제 이 입회가 됐고 정식으로 출범할 수 있게 돼서 여러분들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과 도움 없이는 저 혼자 해낼 수가 없고요. 우리 이사진들만 해낼 수는 없는 겁니다. 서로 공존하고 같이 살 수 있는 이런 것을 모색하고 서로 합심해서 우리나라 요색보석이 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건 뭐냐, 그 바로 내 앞에 알지 못하면 바로 그 보석도 발로 차고 다닐 수도 있고 무관심하게 지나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관심만 가지신다면은 여태까지 발견되지 못했던 그 많은 보석들이 발견될 수 있고 우연치 않게 초보자 회원님이 발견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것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거는 내 복이고 내 노력이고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그것만 갖추신다면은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여러분한테 허심탄회하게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우리 회원에 가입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미리 문자로 참석 여부나 가입 여부를 확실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날짜를 잡은 것은, 우리 이사님들하고 날짜를 잡은 것은 5월 31일 토요일 포항 3시입니다. 포항에서 오후 3시인데요. 그 일찍 오시는 분들은 그 탐사에 한번 하셔도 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루 주무시고 다음에 포항, 울진 그쪽으로 탐색하실 분들은 하루를 주무시고 1박 2일 일정으로 하루 주무시고 그 다음에 같이 탐사하는 쪽으로 가서 서로 좋은 물건이 나오면 그것도 의뢰도 해 주시고 뭐 저거 서로 나누시고 서로 그거 하는 거 있겠지만은 그날도 누가 압니까? 진짜 좋은 물건 하나 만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때 이렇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호응과 제가 준비 과정에서 좀 소홀함이 있다 할지라도 조금 좀 양해해 주시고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마니아도 중요하지만 이제 앞으로는 천연보석 연구회 이쪽으로 내가 신경을 쓰고 더 전진하는 우리 보석 연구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쭉 이어나가는 산마니아 천연보석 연구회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